오늘 말씀은 말라기 일 장입니다. 내 이름을 멸시하는 자들아 라는 주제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기원전 오백팔십육 년에 바벨론에 멸망했던 이스라엘은 칠십 년 만에 돌아오리라는 예언의 말씀대로 돌아오게 됩니다. 비씨 오백삼십팔 년 스룹바벨을 일 차 포로귀환 지도자로 출발하여 에스라, 느헤미야까지 귀환의 역사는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무너진 성전이 스룹바벨에 의해 기원전 오백십육 년에 완공됨으로 인해 귀환의 스토리가 완성되었다고 하겠습니다. 그러나 그것보다 훨씬 중요한 것은 영적인 회복이었습니다. 에스라가 영적 지도자로 영적 부흥을 이끌었습니다만 구약이 끝나가는 말라기 선지자 시대엔 그러한 영적 부흥의 불길이 사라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말라기 선지자는 식어지는 영적인 불꽃에 대해 경고로 본문을 시작합니다. 일 절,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경고라. 경고란 조심하라는 것입니다. 조심하지 않으면 경고에서 끝나지 않고 처벌이 들어가기 때문입니다. 말라기 선지서는 하나님과 이스라엘이 주고받는 대화의 형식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문장의 마지막이 뭐뭐 하지 않았습니까? 와 뭐뭐 하지 않았냐로 정리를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선지자는 이 절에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노라 라고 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주의 백성들을 향한 대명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요한 사도가 말했듯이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 성육신 하신 것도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이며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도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런데 어리석은 인생들은 하나님의 사랑과 부모님의 사랑을 알지 못할 때가 많죠. 그러니 사랑한다는 말에 반발이 생기는 것입니다. 당연히 당시 이스라엘도 그러했습니다. 이 절, 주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나이까? 라고 반문합니다. 부모가 되지 않으면 부모를 이해할 수 없다고들 하지 않습니까? 백 퍼센트 맞는 말은 아니지만 구십 퍼센트 이상 인정할 수밖에 없는 말이다 라고 생각됩니다.
내가 부모가 되어보니 나를 위해 모든 것을 희생하고 헌신했던 부모님의 사랑이 얼마나 위대했었는지를 깨달을 때가 많죠. 흉년의 때와 일할 것도 먹을 것도 많지 않았던 시대에 자녀들의 욕구를 만족시키기란 거의 불가능합니다. 동일하게 강력한 제국주의 시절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흡족하게 하는 것도 불가능에 가까웠을 것입니다. 더더구나 지도자들이 한결같이 세속주의에 빠진 상태라면 말입니다. 거룩한 결단으로 살아도 힘들었던 시대였는데 말입니다. 이스라엘이 지금 그런 상황에 빠져 있었습니다. 먼저 이스라엘의 영적인 상황을 진단해 봅시다. 육 절, 내 이름을 멸시하는 제사장들아 라고 하셨습니다. 자, 이 문장 하나면 당시의 영적 분위기가 확실해지지 않겠습니까? 제사장들이 하나님을 멸시하면 누가 하나님을 경외하겠습니까? 물론 일반 백성들이 경외할 수 있겠습니다만 주님은 목자 잃은 양에 대해 하신 말씀처럼 지도자의 우매함이 곧 백성들의 우매함이라고 하셨습니다. 전하는 자가 없으면 들을 수가 없고 가르쳐주는 자가 없으면 깨닫기도 힘든 법입니다. 하나님은 자녀는 그 부모를 공경하고 종들은 그 주인을 공경하는데 도대체 너희들은 나를 공경함이 어디 있느냐라고 물으셨습니다. 내가 너희들의 부모와 같고 내가 너희들의 주인과 같은데도 도대체 공경함을 볼 수가 없다고 하셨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탄식하시면서 말씀하셨는데 이스라엘의 반응은 이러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주의 이름을 멸시하였나이까? 라고 말입니다. 이미 이 말 속엔 저들의 모든 행실이 확연히 드러나 보입니다. 굳이 맛을 봐야 알 수 있는 것이 아니듯이 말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그들의 행위를 구체적으로 열거하십니다. 어쩌면 모든 시대를 살아가는 성도들을 향한 가르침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칠 절, 너희가 더러운 떡을 나의 제단에 드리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를 더럽게 하였나이까 하는도다. 팔 절, 너희가 눈먼 희생제물을 바치는 것이 어찌 악하지 아니하며 저는 것 병든 것을 드리는 것이 어찌 악하지 아니하냐. 이제 그것을 너희 총독에게 드려보라. 그가 너를 기뻐하겠으며 너를 받아주겠느냐.
십삼 절 너희가 또 말하기를 이 일이 얼마나 번거로운고 하며 코웃음을 치고 훔친 물건과 저는 것, 병든 것을 가져왔느니라. 너희가 이같이 봉헌물을 가져오니 내가 그것을 너희 손에서 받겠느냐. 어떻습니까? 만약에 사람과 사람의 관계에서도 이러하다면 그 관계가 유지될 수 있겠습니까? 소위 말씀을 믿는다고 하는 백성들이 이러고 있었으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어떠셨을까요? 믿는다고 말이라도 하지 말든가. 이게 뭡니까? 모든 시대 그리스도인들은 이런 자태를 보이지 않도록 경성해야 합니다. 우리끼리도 용납하기 힘든데 믿지 않는 자들이 보면 토할 지경이 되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최소한의 상식이 있는 자라면 용납할 수 없는 행동을 하면서도 그들은 주의 이름을 멸시한 적도 없고 믿음의 행실을 해친 적도 없다고 합니다. 그러니 그런 질문까지 할 수 있었던 것이죠. 욥이 현현하신 말씀 앞에 부끄러워했던 모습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정말로 너무했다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제가 지난주일 설교 때에 드린 말씀처럼 코로나로 인해 한국 교회가 가장 큰 쇠퇴의 약점을 보였다고 했습니다. 열악한 환경에 믿음이 성장했던 나라에 비해 현격하게 떨어졌기 때문입니다. 마치 십삼 절 말씀처럼 느껴지는 것은 저만의 생각인지 모르겠습니다. 이 일이 얼마나 번거로운고 하며 믿음 생활이 번거롭다고 생각하십니까? 편하게 온라인 예배도 충분한데 힘들게 차려입고 현장에 가는 것이 번거롭다고 생각될까요? 사실 그런 생각이 전혀 없다고 하면 거짓이지 싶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본질이 되고 그런 것으로 인해 우리들의 신앙이 식어진다면 그것은 진짜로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진리와도 거리가 멀고 말씀과도 거리가 멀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가슴 아픈 말씀을 하셨습니다. 십 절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내 제단 위에 헛되이 불사르지 못하게 하기 위하여 너희 중에 성전 문을 닫을 자가 있었으면 좋겠도다 라고 말입니다.
모이는 예배를 막을 자가 필요하다는 말씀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모여서 예배는 드리는데 헛된 예배를 드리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공의와 정의가 없는 예배, 세속적이며 물질적인 예배를 하나님은 참으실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가인의 제사처럼 말입니다. 하나님은 영적인 무지로 하나님과 무관하게 형식의 열정인 자들을 보면서도 그들을 새롭게 하시겠다는 희망적 메시지를 전하십니다. 십일 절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해 뜨는 곳에서부터 해 지는 곳까지의 이방 민족 중에서 내 이름이 크게 될 것이라. 각처에서 내 이름을 위하여 분향하며 깨끗한 제물을 드리리니 이는 내 이름이 이방 민족 중에서 크게 될 것임이니라. 할렐루야. 이 말씀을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이 시대의 희망인 줄 믿습니다. 우리는 바로 이 일을 위해 하나님의 불림을 받은 자들입니다. 그러니 눈에 보이는 세상적인 것에서 조금씩 떨어지고 멀어져 봅시다. 그리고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 봅시다. 그로 인해 하나님의 뜻을 삶의 현장에서 성실하고 신실하게 준행해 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